안녕하세요, 호호씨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뜨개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 예전에 스와치 떠놓은 거 이 친구 이용해서 파도 가디건 뜨려고 해요. 파도 가디건. 제가 예전부터 갖고 싶어서 샬라님 거 도안 세일할 때 진짜 제일 먼저 들어가자마자 막 그거부터 찾아가지고 그 도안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뜨려고 지금 게이지 내고 있습니다. 사 밀리미터로 뜨는 도안이라서 이거 실도 정말 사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두 개로 게이지 내봤는데요. 촘촘하고 코가 아무래도 이쁜 거는 사 밀리미터 쪽 같아가지고 딱 맞을 것 같아서 우선 게이지 측정해보고 그거에 맞는 사이즈나 뭐 이렇게 계산해서 떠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원작 어프로 뜨는 거고요. 파도 가디건 어프로 떴을 때는 이십이 코 삼십이 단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인견 울이고 하다 보니까 세로 수축이 좀 있고 가로 수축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세탁을 한 거거든요. 이십삼 코 삼십오 단 정도 나와서 어느 정도 비슷하고, 단수는 살짝 조금 더 길게 뜨거나 무늬 한 단 정도 더 길게 뜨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단수는 그렇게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 친구로 바로 cast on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를 뜰지 라지를 뜰지 고민 중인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잠그는 게, 잠그지 않고 여기 이렇게 걸치고 다닐 거니까 살짝 작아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가로 길이가 백오에서 백십, 백십은 좀 됐으면 좋겠어서요. 사이즈 잘 보고 골라서 cast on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코 육십 개 잡아줄게요. 팔, 오십구, 육십. 퍼펙트. 이제 셋업단 뜨면서 코 사이사이에 마커 걸어주고 올게요. 제가 도안을 봐야 해서 도안 보면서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실이 아니라 아이패드 신형 산 거 와가지고 언박싱 하려고요. 제가 핸드폰으로 편집하고 동영상 찍는데 사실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막 도안도 봐야 되고 유튜브도 <laughs> 봐야 되고 <laughs> 편집도 하고 이러는데 사실 조금 핸드폰 말고 큰 화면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너무 떨려요. 아이패드에어 십일 엠 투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샀고요. 제일 무난한 색상 골랐어요. 와, 저 처음 뜯어봐요. 우와. 색상은 제일 무난한 색상으로 골랐습니다. 스타라이트인가? 하여튼 뭐 그 색깔로 골랐는데요. 전 원래 신경을 안 쓰기 <laughs> 때문이죠. 두둔. 지금 파도 가디건 한 열네 단, 열다섯 단 정도 떴고요. 지금 파도 무늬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잘 안 보이죠? 아마도 더 뜨다 보면 제대로 보일 것 같습니다.
파도 가디건 이만큼 자라가지고 왔습니다. 약간 팔에 무늬도 보이죠? 지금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쨍한 색인데 되게 딥한 색으로 보이네요. 이거보다 조금 쨍한 색이고 이제 파도 가디건 무늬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달라진 게 뭐냐면요. 한번 다시 풀고 다시 뜬 거예요. <laughs> 제가 왼손잡이다 보니까 줄글 설명 볼 때 이렇게 안 읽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읽은다 그랬잖아요. 요거 케이투, 케이투 투지 요거랑 에스에스케이 요 두 개가 저한테는 반대예요. 반대라서 에스에스케이에서는 케이투 투지를 뜨고 케이투 투지에서는 에스에스케이를 떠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케이투지라 써있어서 케이투지라 떴더니 뭔가 무늬가 애매한 거예요. 어? 왜 그러지? 하고 알고 보니까 제가 저걸 잘못 뜬 거 있죠? 그래가지고 다시 풀어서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떴습니다.
제대로 떴는데 확실하게 무늬가 엄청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얼추 도안이랑 꽤 비슷한 느낌으로 웨이브 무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보면 yarn over 한 부분 잘 보이시죠? 지금 제가 도안을 바꿔서 읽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헷갈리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무늬 뜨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굉장히 금방금방 뜨고 있습니다. 아무 샬라님 도안 진짜 너무너무너무 서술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아니 그냥 보고 뜨는데도 저는 반대로 뜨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쉽게 쉽게 뜨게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다른 도안에서도 느꼈는데 샤, 샬라님 서술형 도안 진짜 이해하기 쉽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따봉. 오늘 시간이 벌써 늦었는데도 너무 뜨는 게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팔 부분 소매 분리까지 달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라지까지 떠보고 라지에서 사이즈 괜찮다 싶으면 마무리를 하고 부족하다 싶으면 엑스라지까지 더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스몰 사이즈까지 떴습니다. 더 떠야 되겠죠? 도안에 표시된 라지 사이즈까지 뜨고 왔는데요. 이게 계산을 해보니까 엑스라지로 떠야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대충 어림잡아 계산했을 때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엑스라지까지 떠주려고 합니다. 실은 한 콘 더 쓸 것 같고요. 엑스라지는 반팔도 한 콘으로 부족할 것 같아서 우선 더 큰 사이즈로 뜨기 위해 한 콘 더 주문해 놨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꼭 소매 분리 해볼게요. 화이팅!
지금 소매 분리하고 조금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뜬 것 같네요. 엑스라지라서 생각보다 속도가 조금 느려요. 몸통은 하루 이틀이면 다 뜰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laughs> 하지만 열심히 떠야 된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뜨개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다시 열심히 뜨겠습니다. 밑에 몸통 아랫단 빼고 위에 단 다 뜨고 왔습니다. 제가 너무 뜨는데 쉽지가 않아서 지금 보시면 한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뜨고 왔습니다. 아직 육 센티미터 정도 더 떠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짧은 건 아닐 것 같아요. 이거는 위에 입는 가디건이고 안에 뭐 단독으로 입는 게 아니니까 조금 짤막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굳이 더 길게 뜨지려는 노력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통 레이스 패턴 들어갈 거예요. 아무래도 몸통보다는 이게 팔 쪽이 무늬가 가장 메인이고 더 중요한 디자인이라서 몸통은 그냥 얼른 레이스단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팔은 한 무늬 두 개 정도 더 뜨고 마무리할까 싶어요. 제가 빨간색을 좋아해서 그런지 빨리 완성시켜서 입어보고 싶고 이거는 휴가 때 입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몸통 레이스 패턴 열심히 뜨고 오겠습니다. 지금 레이스단 뜨고 있는데 열네 단 이상 뜨고 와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니까 그냥 구멍만 난 것 같고 잘 모르겠네요. 약간 구멍 뽕뽕한 스타일의 레이스 무늬를 떴고 이제 가터뜨기 여섯, 일곱 단 떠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늬는 제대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팔 뜨고 있습니다. 팔 요 정도 떴고요. 지금 뜬 거에서 한 반절 정도 더 뜨면 되는데 라지를 떴어도 됐을 것 같긴 하지만 어차피 이거 세탁 후에 조금 줄어들거든요. 줄어든다는 거 생각하면 이 정도 엑스라지 사이즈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금 팔 부분 무늬 이쁘게 잘 맞춰서 나오고 있고요. 아, 오늘 내로 팔은 다 끝날 것 같고 이제 여기 아이코드 마무리가 조금 빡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금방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 부분이 무늬가 들어가서 그런지 여기 메리야스 뜰 때보다 훨씬 훨씬 재밌어요. 원래 소매 이렇게 파도 무늬 뜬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레이스 무늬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 레이스 무늬도 괜찮기는 한데 소매는 그냥 좀 이렇게 넓게 똑 떨어지는 좀 소매 부분이 좀 넓었으면 좋겠어서 가터뜨기로 마무리 하려고요. 도안 잘못 읽었어요. 풀러야 돼요. 너무 길어요. 아이코드 떠야 되는데 약간 오늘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라서 쳐다만 보고 있습니다. 사코 아이코드라 가지고 제가 이쪽에서, 저는 오른쪽 왼쪽이 반대니까 반대쪽에서 이제 네 코 잡고 아이코드 마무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서 그냥 말리겠습니다. 살짝 줄어들면 오히려 좋아. <laughs> 예. 내일 제대로 된 빛에서 보여드릴게요.